무기 커스텀 강화할 때.
우와.
오, 우와, 우와.
오, 장인이다. 장인 3짜리다요.
오, 저 장인주 3짜리다.
오, 장인주다! 오, 대박!
우와, 오,
네? 장인, 뭐, 진짜요? 봐봐요.
우와, 이거 봐.
장인주 개종, 어이구.
어디 봐봐요, 어디. 빨리 팔아요.
이거, 아, 싫어요.
아니, 오,
<laughs> 잠깐만, 팔아요.
이거 뭐예요?
<laughs> 아, 잠깐만, 3짜리 처음 봤어요, 저.
와, 장인주를 먹었어. 대박.
이거 뭐예요? 오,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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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좀 상관이 없는데.
어!
방둥이, 수레왕, 방둥이.
스미마생.
<laughs> 수레왕, 방둥이.
<laughs> 엎어진 방댕이님.
아, 마비덫을 안 가져요.
맞아요, 켈리아님. 어, 그쵸, 모래님. 켈리아님 맞아요.
나한테 왔어.
지금,
노랑둥이가 누쿠이님이세요.
숫돌 가는 줄 알았어요, 숫돌 가는데.
약간, 방댕이님 그거 먹고 나서 다 장식주 먹으려고 하시는 거.
제가 일부러 이렇게 잡아드리고 있어요, 이렇게. 이거 보이시죠? 누쿠이님 지금 약간 멋있는 척 하고 계신 것 같은데요?
왜 이렇게 많이 들어. 예.
<laughs> 누쿠이님 여기. 여기.
온다, 온다.
어머,
조심하.
어.
짱이에요.
맞아요. 어? 엄마의 수제님, 몰돌이님을 예의주의하시죠.
아, 왜요?
그냥요.
아, 알겠어요.
<laughs> 맞아요.
도수 3개 못 드셨나요? 강화할 때.
우와.
오, 우와, 우와.
오, 장인이다. 장인 3짜리다요.
오, 저 장인주 3짜리다.
오, 장인주다! 오, 대박!
우와, 오,
네? 장인, 뭐, 진짜요? 봐봐요.
우와, 이거 봐.
장인주 개종, 어이구.
어디 봐봐요, 어디. 빨리 팔아요.
이거, 아, 싫어요.
아니, 오,
<laughs> 잠깐만, 팔아요.
이거 뭐예요?
<laughs> 아, 잠깐만, 3짜리 처음 봤어요, 저.
와, 장인주를 먹었어. 대박.
이거 뭐예요?
이거
이거 꼭
네,
장인 스킬 올려주는 건데,
필요해요.
네.
장인 스킬이 무기 예리도를 올려줘요.
우와.
그래요? 이거 무조건 착용하면 되는 거죠?
네. 대박. 예,
예.
유후!
이것도
모두 매각 누르면 안 돼요?
네?
필수 장식주 중에 하나예요.
오, 이거,
우와. 나 갖고 싶은데. 와, 장인주 3짜리 처음 봤어요.
와, 이거 대박이다. 4,000원이야, 팔아도.
와, 장인주, 와, 와, 장인주 먹은 사람 처음 봤다.
우와.
<gasps> 얻어 걸리기 천재예요.
와.
장인주 얻어 먹었어요. 감사해요.
어.
와, 나이스.
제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장식주 중에 하나가 장인주랑 단축주.
오,